환절기 호흡기 건강관리에 딱 좋은 차 다섯 가지. 유자차. 유자는 비타민씨가 풍부해 면역력 강화와 감기 예방에 탁월합니다. 목점막을 부드럽게 해주어 목의 건조함과 통증 완화에도 좋습니다. 환절기 목이 칼칼하거나 목소리가 쉬었을 때 특히 효과적이며 따뜻한 물에 타 마시면 몸을 따뜻하게 해주어 몸살기에도 도움이 됩니다. 생강차. 생강은 몸을 속부터 따뜻하게 해주고 혈액순환을 촉진합니다. 감기 초기 증상이나 몸이 으슬으슬할 때 마시면 좋으며 꿀을 곁들이면 면역력 향상과 항염 효과가 배가 됩니다. 또한 소화 기능을 돕고 피로 회복에도 유익합니다. 도라지차. 도라지는 예로부터 기침과 가래를 완화하는 약재로 쓰였습니다. 도라지차는 호흡기 건강 보호에 뛰어나 감기, 기관지염, 목의 붓기와 통증 완화에 효과적입니다. 또한 체내 나쁜 콜레스테롤 흡수를 억제해 심혈관 건강에도 도움을 줍니다. 모과차. 모과에는 사포닌, 구연산, 비타민씨가 풍부해 피로회복과 감기 예방에 좋습니다. 신맛에 포함된 유기산 성분은 혈액순환을 원활히 하고 근육통 완화에도 효과적입니다. 특히 환절기 몸이 무겁고 피곤할 때 기력을 보충하는 데 유용합니다. 대추차. 대추는 예로부터 보양식으로 쓰였으며 수족냉증 개선과 면역력 강화에 효과적입니다. 또한 코점막을 튼튼하게 해 비염이나 코감기 증상 완화에도 도움을 줍니다. 따뜻한 대추차는 마음을 안정시키고 숙면을 돕는 효능도 있어 환절기 불면증 완화에도 좋습니다. 환절기에 마시면 좋은 차들은 면역력 강화, 호흡기 보호, 피로회복, 혈액순환 개선, 숙면 유도 등 다양한 효능을 지니고 있습니다. 날씨 변화로 체력이 떨어지기 쉬운 시기, 따뜻한 차 한 잔은 몸과 마음을 동시에 지켜주는 훌륭한 보약이 될 수 있답니다. 이번 시간에는 환절기에 좋은 차 종류를 알아보았는데요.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